여기는 이제 우정성경 아파트인데요. 지금 보일러실 밑에서 물이 흘러나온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 보면 흘러나옵니다, 물이. 그래서 여기는 냉수, 온수, 보일러 난방은 잘 안 터지고요. 거의 안 터지고 온수 배관이 터지거든요. 그래서 온수 배관에 한 누수 탐지를 해볼게요. 제가 이제 질소 95%, 수소 5% 혼합가스를 이제 온수 배관에 투입을 시키고 가스 탐지를 하니까 여기서 가스 반응이 ppm 단위로 아주 심하게 뜨거든요. 여기가 누수 지점입니다. 제가 이제 바닥 깨보니까 저 안에서 지금 벽 안에서 이제 에어가 가스가 나오고 있거든요. 벽을 깨야 될 것 같습니다. 벽을 깨든지 아니면 싱크대를 드러내든지 둘 중에 하나 내야 됩니다. 누수 지점은 이제 여긴데, 여기하고 여기 벽 사이인데, 여긴데 고치려면 이거 옹벽이라서 공구리 옹벽이거든요. 그래 옹벽을 깨지는 못하고 그래서 싱크대를 드러내고 제가 직접 드러냈습니다. 그래 요 깨갖고 확인해 볼게요. 제가 이제 방바닥을 파보니까 보일러실하고 요 벽 사이 있죠. 벽 사이에서 지금 가스 압력에 의해서 이제 보글보글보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유공 카이텍 파이프를요 잘라서 보니까 여기가 갈라졌습니다. 이 유공 카이텍 파이프는요, 이게 옛날에 이제 3중 알루미늄 복합관인데, 이게 이제 지금 SK 전신은 이제 유공에서 개발해서 생산 판매한 파이프인데, 요즘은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. 단종된 파이프거든요. 이게 누수가 잘 되는 파이프입니다. 자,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이 유공 카이텍 파이프에 호환이 가능한 이제 신형 부속으로 이렇게 고치고요. 보일러 난방 찍은 것도 이렇게 새로 고치고, 보일러까지 새로 연결 다 하고, <clears throat> 압력 테스트 하니까 이제 안 셉니다. 이제 누수 100% 잡힌 겁니다. 이제 보일러 밑에도 제가 타일 붙이고요. 요거는 이제 천천히 이제 내일 청소하면 되고, 오늘 청소하지 말고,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도 제가 완벽하게 새 거거든요. 싱크대가 새 싱크대라 부담스러웠는데 일단 싱크대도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갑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